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부자의 길로 안내해드릴 엄청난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선행의 대표 박서연 인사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으세요? 홍일점이 나왔어요. <laughs> 긴장 많이 하시고요. 또 저희가 지금 진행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부자의 길로 접어들었다는 건데 앞으로 우리 선행에서는 도대체 어떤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부자로 안내할 것인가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배고프세요? <laughs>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저희 선행에서는 4차 산업을 기반으로 더불어 다 함께 행복한 세상 만들기 프로젝트에 진입을 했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MERCI는 여러 번 반복이 됩니다. 프랑스어로 감사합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말은 생명의 말이기도 하지요. 이 말로 인해 사람은 행복을 경험하고 또 삶에 대해 겸허한 자세를 가지게 됩니다. 저희 MERCI 이제 많이 사랑해 주실 건데요. 저희 선행에서는 사람들 모두가 행복하고 자유롭고 아름다운 삶을 영위하길 바라며 우리는 MERCI 코인을 통해 어려운 이웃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공평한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이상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선행이 추구하는 이상입니다. 네, 지금 저희 128억이라는 기부금을 모았어요. 그런데 보이세요? 128억 중에 얼마를 기부를 했다고요? 마음 아프시죠? 네, 그 나머지 돈으로는 이렇게 불우 이웃을 돕자면서 이 모은 돈으로 초호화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음 아프시죠? 뉴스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인터넷이 발달을 하면서 이렇게 후원 카페를 차려놓고 이영학 사기 사건이 크게 터졌죠. 또 이렇게 자선 냄비도 가짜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구별하는 방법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다는 슬픈 현실에 짠하죠, 지금? 안 그러세요? 예, 이러한 폐단을 또 더불어 부익부 빈익빈이 또 고령화 인구가 많이 증가를 하고 있으면서 사회적으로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에게는 낮은 결혼율이 지금 심각하고요. 또 실업률 또한 심각합니다. 이래서 우리 젊은이들은 지금 꿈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에요. 그렇죠? 예, 이런 사람들을 우리 선행의 봉사 및 기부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저희는 선행에서 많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씩 저희 선행을 하고 선행을 하면서 거기에 부자까지 된다라면 여러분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맞죠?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지속적인 바자회를 통해서 남는 이익금을 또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체계적인 기부문화 선도를 위한 저희 한국키비탄 총재님 와 계시는데 MOU 체결을 해서 저희들이 같이 협력해서 세계의 기부문화를 앞장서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네 가지의 테마로 선행이 시작이 됐는데요. 사랑, 봉사, 그리고 정직, 기부, 이 네 가지의 테마로 저희 선행이 지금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이웃들과 또 이렇게 청년, 이렇게 좀 짠하잖아요. 그죠? 이런 그들이 삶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또 다시 일어설 수 있게 MERCI 여러 자선단체 및 사회 각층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부되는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위 변조 및 해킹이 불가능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MERCI 기부 내역을 100% 공개를 하겠다. 예, 기부의 투명성이죠. 투명하게 여러분 공개를 저희 선행에서 하겠습니다. 앞으로. 그래서 블록체인과 저희 따뜻한 사랑이 만나서 결국은 완전한 사회 공헌을 실현하는 게 저희 선행의 목표입니다. 우리의 선행은 그렇게 거창하지 않아도 되고요. 당신의 작은 선행 하나하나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바꾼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오늘 상장했지요? 불안하세요? <laughs> 예, 이렇게 출렁출렁 하고 있는데 불안해하지 마세요. 왜? 우리는 주인이잖아요. 그죠? 여기 주인 아니신 분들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물론 주인이고요. 그래서 우리 MERCI 코인의 가치가 상승이 되려면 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그죠? 한번 보실까요?
많은 유저예요. 첫 번째는 이 코인을 사랑하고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유저가 필요합니다. 저는 여기서 많은 주인이라고 강조를 합니다. 이렇게 800여 명이 넘는 부인들이 모두 MERCI의 주인이기 때문에 이미 우리 MERCI는 성공을 했다. 성공을 했다. 맞죠? 예. 그리고 시간 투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샀어요. 오늘 샀는데 좋은 정보를 강남의 땅을 좋은 요지가 있어서 정보를 받아서 샀는데 그게 내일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한 10밤 자고 일어났는데 한 2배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네, 아마도 없을 겁니다. 모든 정보와 부자와 재벌과 우리가 꿈꾸는 행복에는 시간 투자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간직과 또 우리 주인들이 할 수 있는 홍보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엄마가 식당을 하나 차렸어요. 근데 가족들이, 일가 친척들이 아무도 홍보를 해주지 않았어요. 엄마는 큰 자본력이 없이 그냥 맛있는 손맛만 가지고 식당을 차렸는데 우리들이, 자식들이 아무도 홍보를 안 해줬어요. 그 식당 어떻게 되겠어요? 망해요? <laughs> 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해야 될 일, 우리 엄마가 하는 일에 응원해주고 맛있다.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간직을 하고 홍보를 했을 때 우리는 더불어 다 함께 백만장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 MERCI 코인의 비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려 안내를 해러 제가 나왔는데요. 저희 MERCI 코인은 2019년까지 올까지 메이저 거래소에 한 5개 정도 상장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장수길 대표님께서 말했듯이 우리 mainnet을 갖췄다고 얘기했죠. 그죠? 예, MRC20 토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MERCI mainnet 기반으로 만들어진 토큰 5월, 6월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져 있고요. 만들어갈 것입니다. 또 이렇게 MOU 체결을 하신 우리 업체 대표님들도 또는 총재님들도 와 계시는데 그런 뜻에서 저희들이 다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선행 지분 20%가 있습니다. MERCI 코인 배분해 보면 이 우리 선행 지분이 3년 동안 이렇게 락이 걸려져 있어요. 열쇠로 꽉꽉 잠겨놨어요. 잠궈놨는데 만약에 이것을 잠겨놓지 않고 잠가놓지 않고 세상에 똑같이 나왔다라면 가격 방어가 될 수 있을까요?
될 수 있을까요? 예, 그래서 저희 선행 지부는 이렇게 꼭꼭 잠궈 놓은 겁니다. 비밀번호 아무도 모릅니다. 네, 우리 회장님께 요럴 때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 네, 그리고 저희 그 전 세계적으로 많은 가맹점, 유저를 많이 최고 많이 갖고 있는 마스터 카드와도 업무 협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전카드 아시죠? 체크카드. 체크카드는 그 안에 뭐가 들어있어야, keeping이 돼 있어야 쓸 수 있죠? 돈, 현금, 그쵸? 우리 마스터카드에 MERCI라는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뭐가 충전이 될까요? 예, 최초로 블록체인 MERCI 코인을 충전해서 쓸 수 있는 마스터카드와 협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MERCI 코인은 향후 전 세계 지속적으로 코인 홍보를 계속합니다. 이제 사진을 좀 모아봤는데요. 이렇게 왜 이렇게 상장 날짜를 정해놓고도 돈을 많이 쓰네요. 저보고 이렇게 많이 하시는 질문들인데 어떻게 해요? 상장이 시작이에요? 끝입니까? 다른데 이렇게 뭐 다른 뭐 코인 회사에 가면 상장해주고 나면, 상장하고 나면 그 다음 홍보를 해요, 안 해요? 저는 홍보를 하는 걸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근데 저희는요, 이제 오늘 4월 19일은 세상에 MERCI가 나왔다라는 것을 알리는 자리입니다. 지금부터 메르시의 생태계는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주인이시잖아요. 그죠? 주인이 많을수록 같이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행사를 통해서 싱가포르에도 알리고 왔고요. 또 중국 위에도 다녀왔습니다. 예, 저희 또 중국 칭타오, 청도에도 다녀왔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싱가포르, 태국, 일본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홍보를 할 계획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셔야죠. 그 축하 자리는 누가 가야 된다고요? 예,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코인에 이렇게 또 비전에는 뭐가 있냐면 이 코인 마켓캡 아시죠? 코인 하시는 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죠? 코인 하시는 분들이 코인의 시가총액을 알아보려면 코인 마켓캡이나 코인 게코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게 됩니다. 여기에 저희 MERCI 코인은 빨리빨리 빨리빨리 상위권에 빨리 등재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몇 년이 걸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몇 년이 걸렸으면 좋겠어요? 예, 빨리 맨 앞에 창에 저희 MERCI가 써져 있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네, 한 예로 비트코인 다 아시죠? 그죠? 비트코인이 2015년부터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제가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뭐라고 써 있어요? 쭉 이렇게 긴 시간이 좀 필요하죠. 그죠? 이 긴 시간 동안에 우리는 우리 주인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알리고 구정광고 하시고 또 우리 해외 나가서 홍보하고 이러다 보면 어느 날 어느 날 거래량이 빵 터지는 거예요. 그럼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이렇게 조용한 시간에 우리 주인은 가만히 손 놓고 있을 겁니까? 뭐 하실래요? 어떤 홍보 하실래요? 예, 우리 입맛도 뭐예요? 맛있는 것만 먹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MERCI 좋다. 예, MERCI에 대해서 좀 공부하시고 이래 이렇게 이러이러한 로드맵을 갖고 있고 우리 더불어 다 함께 혼자 되는 부자는 재미없잖아요. 그죠? 위대하지도 않잖아요. 더불어 다 함께 부자 되는 프로젝트에 우리 함께 하자라고 예, 말을 많이 하시면 이 기간 동안에 우리는 이 기간을 좀 더 단축시킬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비트코인을 이렇게 일찍 일찍 우리 회장님처럼 간직하신 분들은 지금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요? 예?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요? 엄청난 부를 예, 축적을 하고 계시죠. 다음으로 또 우리를 한번 이렇게 놀래킨 코인이 또 하나 있죠. 뭐 있어요? 예, 우리 회장님이 인생의 역사를 쓰신 코인이죠. 리플 코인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오늘 샀는데 내일 올라간 거예요? 오늘 샀는데 한 열흘 밤 자고 일어나니까 올라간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3년 이상이 걸린 거예요. 이렇게 시간 속에서 우리 주인들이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주인이 만들어 놓지 않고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니까 많은 사람에게 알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하다 보니까 어때? 가격이 얼마나만큼 많이 뛰었죠? 여기에 이렇게 리플 부자로 소문이 나신 분들이 군데군데 지금 많이 앉아 계세요. 부러워 죽겠습니다. 제가. 정말 부러워 죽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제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광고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주인이 하는 역할을 정말 다 한다면 MERCI 오늘을 기점으로 우리 회장님이 가격을 올렸어요? 안 올렸어요? 한 번도 안 올렸습니다. 한 번도 안 올리고 지금까지 하신 일은 주인을 만드는 거예요. 주인을. 물론 3원까지, 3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300원에 사신 분들은 주인일까요? 아닐까요? 300원에 사신 분들도 주인이죠. 그죠? 근데 3원에 사신 나보다 주인이에요? 안 주인이에요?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 리플 가격이 제가 이제 전국을 다니면서 들어보니까 리플을 3원에 사신 분도 있고 4원에 사신 분도 있고 5원에 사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최고가를 4,950원까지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예요? 오늘 시세 얼마인가요? 예, 380원대. 제가 엊그저께 봤을 땐 400원이 좀 넘더라고요. 그러면 3원에 사신 분들은 지금 즐거울까요? 행복할까요? 엄청 행복할까요? 엄청 행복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3,000원, 4,000원에 물린 분들도 제가 엄청 많이 봤어요. 그분들은 하루하루가 어떻겠어요? 예, 그래서 <laughs> 예, 타이밍이 그만큼 중요한 거고요. 정보는 언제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거를 우리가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우리 회장님 가까이에 있다 보니까 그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요. 리플 언제 올라가냐요? 그래서 제가 회장님한테 여쭤보죠. 리플 언제 올라가냐고. 우리 회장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가 주인을 만들 때 다 함께 참여하신 분들은 분명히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과연? 오케이비트 아시죠? 여러분들 계정 어디에 있습니까? 오케이비트에 있잖아요. 오케이비트에 다 가입하셨습니까? 가입하셔가지고 아까 그 긴 시간 동안에 우리는 뭐를 해야 돼요? 우리는 운이 좋아서 3원에 샀지만 우리 30원에 사야 되고 300원에 사야 되는 유저가 있어야 내가 부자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들은 우리처럼 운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뭐를 보고 삽니까? 거래량을 보고 사고요. 예, 그래프를 보고 사고요. 차트를 보고 삽니다. 그것을 누가 만들어야 될까요?
누가 만들어야 돼요? 네, 우리가 주인이 먼저 해야 되는 겁니다. 주인된 역할을 하나도 하지 않고 계정도 만들지도 않고 사지도 않고, 우리 엄마가 식당을 차렸어요. 다른 집이 백반에 백반 가격이 6,000원 하는데 우리 엄마는 어쩌다가 7, 8,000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 엄마가 조금 2,000원 더 비싸다고 홍보를 하나도 안 한다라면 그 식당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잖아요. 주인은 올라갈 때도 사야 되고, 네, 더 많이 좀 올라갔을 때도 사줘야 되는 것이 주인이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장님을 제가 이렇게 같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는데, 이렇게 많은 유저를, 이렇게 많은 주인을 만들어 놓은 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코인을 지금 500만 원, 1000만 원어치 사라 그러면 사실 분 있으세요? 없으세요? 있으세요? 없으세요? 한 10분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5만 원, 10만 원 사실 분들, 저는 예, 저기 문 밖에 있으신 분들도 5만 원, 10만 원은 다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유저가 필요한 겁니다. 1000만 원짜리, 1억짜리 10명이 필요한 게 아니고 5만 원, 10만 원, 20만 원짜리에 저희들은 1000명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주인을 많이 만들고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다 아시죠? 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입니다. 저와 함께 네, 앞으로 당장 오늘 맛있는 밥을 먹은 저녁 때부터 밤부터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MERCI 코인에 동참하신 우리 주인은 반드시 뭐라고 써있나요? 주인한테 주인끼리니까 부탁하는 거예요. 제가 문 열고 딱 나가서 이런 얘기하면 저 욕 먹겠죠? 그쵸? 좋은 소리 못 듣겠잖아요. 그죠? 우리 이 안에 있는 우리 가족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드시라는 글자를 넣었습니다. 가입해서 많은 활동을 해주시기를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그래야지만 더불어 다 함께 행복한 웃음을 지을 수가 있고요. 또 주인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제가 기다리는 겁니다. 기부를 통해, 기부 좋아요, 안 좋아요? 엄청 좋죠. 기부를 했는데 저희가 이제 여기에는 자료에는 없지만 기부 코인이 55억 개 정도가 됩니다. 1원의 가치를 부여를 해준다면 그게 얼마가 돼요? 55억이 돼요. 근데 저희 회장님 꿈이 굉장히 이상이 높으세요. 저 물론 꿈과 이상이 굉장히 높습니다. 리플 이기고 싶으세요?
이길 것 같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 MERCI 코인이 1,000원의 가치가 올라간다면 우리 기부할 수 있는 금액이 우리 코인이 얼마가 될까요? 5조 5천억이라는 우리 코인이 선행 MERCI를 통해서 전 세계에 알려진다라면 우리 MERCI 코인이 가치가 상승할까요? 엄청 상승할까요? 네. 그래서 그 기부를 통해 사랑이 온 세상에 가득하며 감사와 기쁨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리라 저는 감히 약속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MERCI의 주인으로서 자유와 행복 그 자체의 삶을 살기를 희망하는 바입니다. 만세 불러야죠. 우리 나 살았다. 드디어 나 살았다. 네, 제가 오늘 짧은 시간에 이렇게 저희 MERCI 코인 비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갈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저희는 2년 전부터 이미 준비를 해서 이 모든 것들은 이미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MERCI 코인에 동참하신 가족 모두가 주인이 되고 또 참여를 해주신다면, 또 많은 활동을 해주신다면 MERCI 코인은 시간이 갈수록 시간 속에서 가치가 엄청나게 상승할 것을 저는 믿고요. 또 여러분이, 오늘 오신 여러분이 정말 2명, 3명, 5명한테 우리 MERCI 코인을 알려준다라면 우리는 이미 부자가 다 돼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소원하는 백만장자, 천만장자, 억만장자가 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앞으로도 선행에서 열심히 MERCI 코인의 생태계를 만들며 MERCI 코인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저는 열심히 뛰겠습니다.